드림리댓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한국의 대표 다연장 로켓 시스템인 K239 천무 춘모도에 대해 쉽고 깊게 설명해드립니다. 제작사부터 탄종 성능 비교, 그리고 가능한 가격대까지 전부 다룹니다. 영상 끝에는 간단한 정리와 disclaimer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K239 천무가 무엇인지부터 짧게 정리하면, 한화 또는 한국방위산업연합체가 개발한 다연장 로켓 시스템으로 한 차량에 다양한 규격의 로켓을 실어 발사할 수 있는 유연성이 큰 무기체계입니다. 기동성 좋은 88 자체에 장착되어 빠르게 이동 배치 재장전할 수 있어서 현대전에서 기동포 rocket artillery 역할을 매우 잘 수행합니다. 천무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듈형 발사대입니다. 한 플랫폼에 130mm, 130mm, 230mm 등 복수 규격의 로켓 컨테이너를 장착해 임무에 따라 탄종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특히 239mm 유도 로켓 CGR-080은 GPS-INS 유도 기능을 갖춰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기존 포병이나 대포로는 파괴하기 어려운 지하 벙커나 중요 시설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발진은 4mm급의 더 큰 탄체를 천무가 탑재 발사하도록 확장하는 연구도 진행 중이며, 사거리 연장 연구를 통해 200km급 이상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성능을 숫자로 보면 현재 표준형 로켓들의 유효 사거리는 모델에 따라 다릅니다. 138mm는 수십 킬로미터, 231mm 유도탄은 약 80km, 그리고 연구 개발이 진행되는 중간 장거리 전술탄은 100km에서 200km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험 과정에서 200km급 성능을 확인하는 보도도 있었고, 이는 한국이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본격적으로 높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해외 수출과 실물 계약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폴란드와의 계약이 대표적입니다. 한화는 폴란드에 수십여 대의 천무 발사대와 수천 발의 유도탄 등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으며, 보도에 따르면 대형 패키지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계약에는 발사대뿐 아니라 탄약, 정비훈련 기술 이전 등이 포함되어 있어 단순 단가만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폴란드 계약 사례는 천무가 국제시장에서도 통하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단순히 한 대당 가격은 공개되는 항목마다 다르고 포함되는 내용, 탄약, 예비 부품, 훈련, 기술 이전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공개된 자료를 기준으로 보면 과거 공개된 수치로는 K239 발사대 차량 한 대와 플랫폼 기본 단가가 약 36억 원, 약 2.900만 달러 수준으로 표기된 사례가 있습니다. 반면 수출 계약을 물량 탄약 기술 이전을 포함한 패키지로 환산하면 대당 비용이 훨씬 높아지며 일부 언론 분석은 단가를 수백만 수천만 달러 범위로 제시합니다. 즉, 단순 비교는 위험하고 계약 조건에 따라 실제 체감 단가는 크게 달라진다고 이해하시면 안전합니다. K239를 미국의 HIMARS, MLRS 계열과 비교하면 흥미로운 차이점이 보입니다. HIMARS는 주로 207mm 계열의 로켓과 타격 미사일을 운용하는 반면 천무는 플랫폼 단에서 더 다양한 탄종을 혼용할 수 있는 유연성이 강점입니다. 즉 운영자는 작전 목적에 따라 탄종을 골라 쓸 수 있고 이는 전술적 다양성 면에서 큰 이점입니다. 다만 각 체계의 정밀도, 네트워크 연동성, 탄약 종류에 따라 실제 전투 효율은 상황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 팁을 몇 가지 드리면, 첫째, 실제 발사 장면이나 훈련 영상을 적절히 편집해 속도감 있는 도입부를 만드세요. 둘째, 탄종 131mm, 239mm, 400mm 등 별 역할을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면 시청자의 이해도가 확 올라갑니다. 셋째, 폴란드 수출 사례나 국내 개발, 로드맵, 사거리 연장 유도 정밀화를 연결해 왜 지금 천무가 중요한가를 강조하면 지역 국제적 맥락까지 잘 전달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안전고지와 disclaimer. 이 영상은 군사 기술을 설명하는 교육 정보 목적입니다. 무기 사용을 조장하거나 폭력을 미화하려는 목적이 아니며 공개된 자료와 언론 보도를 기반으로 정보를 정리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어떤 무기 시스템을 다음에 다뤄달라고 남겨주시면 반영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Dream Rides였습니다.